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그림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이군요. 꽁꽁 언 손을 입김으로 데우고 있습니다. 호호 입김을 불어가면서요. 뭐 보기에도 많이 추워 보입니다. 우리의 입은 차가워진 손을 데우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처럼 뜨거운 음식을 식히는 용도로도 사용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말도 좋은 말이 되어 남을 살리기도 하고 나쁜 말이 되어 해치기도 합니다. 어떻게 사용하는가의 차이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말도 천냥빚을 갚게 만들기도 하고 누군가를 상처 주고 원수로 만들기도 합니다. 말의 힘과 소중함이 바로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하루 종일 어떤 말을 사용하시나요? 칭찬과 고마움을 자주 표현하나요? 비방과 험담을 자주 쓰진 않나요? 이 책 호오포노포노의 비밀은 하와이안식 자기 정화의 방법입니다. 이 책도 우리가 사용하는 말에 관한 것입니다. 이 책의 핵심은 사랑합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용서하세요. 이 말을 매일 입 밖으로 되뇌면서 자기 정화를 하라는 말입니다. 저도 제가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할 때면 이 말을 하면서 곧장 돌려놓으려 합니다. 말의 힘을 아직도 믿지 못하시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여기 막 지은 쌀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병에 좋은 말과 나쁜 말을 붙이면 실험 준비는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부탁드립니다.
어,
어? 이게 뭐예요?
어, 앞으로 한 달 동안 한쪽 병에는 좋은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한쪽 병에는 듣기 싫은 말씀을 좀 해주세요.
음. 아, 뚜껑을 열고요. 알아들을까요? 고맙습니다. 아, 예쁘다. 음, 냄새 날 것 같아. 짜증나. 미워.
카메라 앞이라 그런지 짜증나도 너무 짜증 안 나게 얘기하시네요. <laughs>
제대로 한번 짜증나게 할까요?
네, 짜증나.
어우, 짜증나.
네.
아우, 힘들어요. 이런 말 못하는데, 아. <laughs> 고맙습니다. 짜증나.
감사합니다. 짜증나!
아, 예쁘다. 아유, 짜증나.
엠비씨 아나운서실과 일반 사무실 모두 다섯 곳에 전달했는데요. 사 주 후 과연 어떤 변화가 생길지 함께 기다려볼까요? 사 주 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맡긴 물건 찾아왔습니다.
아, 맡기신 물건이요? 이거죠? <laughs> 그리고 여기요.
두 눈을 믿기 힘들 정도로 차이는 분명했습니다.
고맙습니다는 예쁘잖아요. 하얗고 뽀얀 곰팡이가 많이 생기긴 했는데 하얗고 뽀얀 곰팡이가 있고요. 이거는 좀 짜증나는 곰팡이가 생겼다 할까? 음. <laughs> 이 붙은 이름 그대로 따라간 것 같아요.
좋은 말을 들려준 쌀밥에선 구수한 누룩 냄새가 났지만 나쁜 말을 들려준 쌀밥은 썩어버렸습니다. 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런 차이가 난 걸까요?
사랑해 사랑해 너무 예쁘다 고맙습니다 다다다다다 쏘아붙고요. 그리고 나서 가끔 얘 보잖아요. 그럼 많은 얘기도 안 했어요. 어, 너무 미워 짜증나 이렇게 하고 딱 놓거든요. 근데 저도 진짜 신기한 거예요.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보이니까. 저 사실 처음 이 실험 의뢰를 받았을 때 반신반의 했거든요. 이 말 한마디로 이렇게 차이가 생길까. 근데 눈으로 딱 보니까 저도 사실 좀 안 믿겨지고요.
어, 신기하죠. 귀가 어디 달린 것도 아니고 뭐 여기 뭐 세반고리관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닌데 <laughs> 혹시 우리가 모르는 귀가 밥에 있나요?
삼, 사일부터 이쪽이 막 변화가 되니까 야, 좋은 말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그다음에 사람들한테도 어, 속상한 일 있거나 이랬을 때도 좋은 말을 많이 해서 이 사람들이 변화됐을 때도 이렇게 변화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굉장히 좀 놀랐고요. 처음에 주셨을 때는 과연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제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이쁜 말을 좀 많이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가요? 말의 힘은 이렇게 중요합니다.